한 주간 국내 모터스포츠를 리뷰하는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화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은요, 국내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총 두 개이고요. 두 개 다 바로 슈퍼레이스인데요. 근데 슈퍼레이스인데 바로 e스포츠 리그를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슈퍼레이스라고 말씀을 두 개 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국내 최고의 드라이버 및 메카닉들과 박진감이 넘치는 레이스를 만들어 왔던 만큼 가상의 세상에서도 수준 높은 실력자들의 진지하고 흥미로운 레이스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CJ 대한통운이 대회 타이틀 스폰서로 참여해 2020 CJ 대한통운 E 슈퍼레이스 시리즈로 치러진다고 합니다. 슈퍼레이스는 그동안 올 4월에 sim racing 대회를 통해 e스포츠의 인기와 성장 가능성을 목격했죠. 그래서 지난해 슈퍼레이스가 OGN 게임 채널과 함께 OSL 퓨처스를 통해 숨은 실력자들의 존재를 확인시켜줬죠. 그래서 이번 올해 CJ 대한통운 이 슈퍼레이스 시리즈는요, 개인전으로 진행이 된다 하고요. 2021년부터는 팀 체제로 확대 1부와 2부 리그 승강제 형태로 진행한다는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서 경기들을 통해 소개됐던 PC 기반의 시뮬레이터 레이싱 게임 아세토 코르사를 활용해 진행을 한다 하고요. 키보드와 마우스가 아닌 레이싱 기어를 사용하며 슈퍼레이스 챔피언십의 최고 클래스인 슈퍼 6000 클래스 레이싱 머신을 사용해 현실감 있는 레이스 환경을 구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첫 시즌에 참가할 드라이버는요, 지난 28일부터 지금 일주일 간격으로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총 3번의 온라인 선발전을 통해 결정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세토 코르사 레이싱 기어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드라이버라면요, 누구나 도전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 선발전에 통과해 본선에 진출할 드라이버는요, 9월 25일부터 정규 시리즈에 도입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경기 더블 라운드로 진행되는 정규 시리즈에는요, 총 10라운드의 레이스를 펼치며 라운드별 챔피언십 포인트 합산으로 최종 우승자를 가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규 시리즈 최종 성적 상위 18명은요, 12월에 열리는 그랜드 파이널에 진출할 수 있는 자격을 얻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지금 지난 28일부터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총 그러니까 28일부터 이번 주 31일까지 일단은 일정이 일단은 진행이 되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9월 4일, 그러니까 여러분 이번 주 금요일부터 9월 7일까지, 그 다음에 3회차는 9월 11일부터 그 다음에 14일까지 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3주 동안 매주 주말마다 치열한 속도 경쟁이 온라인으로 펼쳐질 예정이라 하고요. 그 다음에 10명 한 회차에서 이제 공식 SNS의 계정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전을 희망하는 드라이버는요, 이 슈퍼레이스 공식 홈페이지에서 참가 신청을 마친 뒤 사이드 바이 사이드 홈페이지에 개설된 서버에 접속해 자신의 최고 랩 타임을 기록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레이싱 기어를 활용해 PC 기반의 아세토 코르사를 플레이할 수 있는 만 15세 이상의 드라이버라면 누구든 도전할 수 있다고요. 자신은 물론 경쟁 상대의 기록과 순위를 바로 확인할 수 있으며 원하는 순위와 랩 타임이 나올 때까지 반복해 도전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대회 일정 및 규정, 그 다음에 서킷 및 서버 내 세부 설정 값 등의 보다 상세한 정보는요, 이 슈퍼레이스와 사이드 바이 사이드 홈페이지에서 확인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지금 1회차는 이미 끝났고요. 1회차는 끝났고 2회차는 9월 4일부터 9월 7일까지 한다고 하고, 그 다음에 3회차는 9월 11일부터 14일까지 열린다 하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로써 오토트렌드가 준비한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랜드는 현재 네이버와 티스토리, 팟빵과 팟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모터스포츠뿐만 아니라요, 자동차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로 추가해 주시면 감사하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과 팟티에서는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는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매주 하는 이야기, 바로 김희수 감독님께서 팀 ES 위더 레이서를 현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도네이션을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요. 많은 후원 부탁드리고, 사회적 거리 두기가 거의 2.5단계 수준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수도권의 2.5단계, 전국에서는 2단계 사회적 거리 두기를 하고 있는데요. 하루빨리 사회적 거리두기가 1단계로 돌아오길 바라는 마음이 여러분 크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회적 거리두기, 그 다음에 실천, 그 다음 마스크 착용, 손 씻기를 꼭 실천해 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검사를 받아야 하는데 받아야 할 분들은 가까운 보건소에서, 선별진료소에서 꼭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내일 해외 자동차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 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